시간만 지나면 이제 학원 없네 당분간.
일 일.
목요일 안 오잖아.
응? 헐. 아, 그렇네.
왜?
목요일날 학원 안 오는 거 모르고 있었나 봐요.
왜 말했어?
아니 그거 말?
그러게 아깝다. 문구점 하면서 울었어야 됐는데.
근데 그거 말해도 쌤 오십 분까지 끝내주셔야 돼요.
오십 분은 끝내주죠. 자, 책 펴세요. 넘어서 통계 가겠습니다. 통계고요. 오늘은 가볍게 이게 뭘 배우는 건지에 대해서 좀 소개를 해드리고 그 다음에 다음 시간에 좀 더 본격적으로 설명을 좀 시작을 할게요.
쌤 이거 진도 더 나가면 한 번 더 처음부터 해요.
삼월부터는 처음부터 시작을 할 거고 그 다음에 어, 그 전에 끝나면 아마 한 길면 짧으면 아니, 길면 일주일이고 좀 짧으면 며칠밖에 안 되긴 할 거야. 맞춰서 거의 끝내긴 할 거고요. 그 다음 교재 정리도 해야 되니까 너희들.
쌤 근데 주말에 주말 수업 사라지는 거 언제부터예요?
어. 어. 그건 나도 몰라요 지금.
아, 그래요?
어, 막 확 없앤다 이런 게 아직은 안 돼요. 왜냐면 선생님들도 인원수가 딱 정해져 있고 그 다음에 시간표가 정해졌잖아. 이게 너네만 바꾸는 게 아니라 다 바뀌어야 돼서 좀 기다려야 된다고. 만약에 바꾸게 되더라도. 근데 바뀌게 되면 우선적으로 고려는 해드릴 테니까 알겠어? 어. 너무 속상해하지 말고 좀 기다려주시고 그 다음에 전에도 말했지만 내신 대비 기간에는 오히려 좀 유리해요. 그리고 너네는 확통을 어차피 해야 되잖아.
근데 주말이 너무 힘들어요.
아니 그러니까 예를 들어 생각해봐. 그럼 주말이 아니 평일에 수투면 수원이면 확통은 주말로 이동을 해야 되겠지. 뭐 어떡해. 영어도 너네 해야 돼. 영어 하는 애들도 있고 이러니까. 무슨 말인지 가? 그러니까 크게 많이 차이가 나지는 않을 거다 이 얘기인 거죠. 아니면 수학을 연달아 세 타임을 해야 되는데 그건 진짜 힘드실 거고. 알겠어? 어쨌든 가볼게요. 자, 확률 변수와 확률 분포에 대한 얘기입니다. 우선은 우리가 요런 얘기 좀 먼저 좀 했으면 좋겠어요. 나 다음 시간에는 할 수 없는 얘기라서. 자, 우리가 이산적이다, 이산적인 변량이다 라는 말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연속적인 변량이다 라는 표현이 있어요. 이산적이다라는 건 뭔 뜻이냐면 이런 거야. 개수 같은 게 대표적인 예입니다. 한 개, 두 개, 세 개 이렇게 셀 때 개수가 딱딱딱 떨어지는 것들 있지. 요런 걸 이산적 변량이라고 불러요. 이산적 변량은 우리가 흔히 개수나 뭐 횟수나 이런 애들 있지.
음, 음.
이런 변수들을 이산적인 변량이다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연속적인 변량은 가장 대표적인 게 범위로 나타내지는 애들이 연속적인 변량인 거야. 예를 들면 내가 일부터 이까지라고 했어.
그럼 일과 이 사이에 숫자들이 되게 많이 있지, 그치? 너무 많다 보니까 걔네들이 붙어있는 것처럼 선으로 연결되어 있는 거 아니야, 그치? 어, 그래서 이런 데이터들은 어때? 저렇게 개수처럼 일부터 이 사이에 있는 숫자들을 똑똑똑 떼서 쓸 수가 있어, 없어? 없지.
있어요.
어?
없어요.
어떻게?
없어요.
어, 일 점 일 이렇게 자를 수가 없어요. 왜냐면 일 점 영일도 있고 이러니까. 그래서 얘네들은 똑똑똑 잘라서 쓸 수가 있다, 없다? 없다. 일부터 이 사이에 있는 숫자는 간격 일정하다, 안, 안 하다? 안 하다. 그래서 이런 애들을 뭐라고 부르냐면 연속적인 변량이라고 부릅니다. 됐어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여러분들이 확률 분포라는 말을 배워요. 확률 분포. 확률 분포는 뭘 얘기하냐면 전체 확률이죠. 우리가 어떤 상황이 하나가 놓여 있으면 그 전체 모든 경우, 아, 잠깐만. 모든 케이스의 확률들을 확률들을 나열하는 걸 확률 분포라고 합니다. 약간 좀 유치하게 표현했어요. 정확히 말하자면 조금 유치하게 표현했어요. 여러분들이 거기 교재에 보이시면 확률 분포라는 표현이랑은 조금은 다르게 써드렸습니다. 됐어요? 근데 조금 다르게 써드렸는데 그 표, 교재에 있는 대로 읽으시면 확률 분포가 뭔지 잘 모르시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예를 들면 이런 거야. 선생님이 동전을 세 개를 던질 거예요. 그래서 앞면이 나오는 횟수에 대한 앞면이 나오는 횟수별로 확률들을 계산하고 싶은 겁니다. 괜찮아요? 횟수에 대한 확률. 아, 말 되게 길다. 그럼 생각을 해봐. 동전을 세 번 던졌어. 앞면이 나올 수 있는 횟수가 몇 번 있어요? 조금 크게 얘기해도 괜찮아요. 어려운 거 물어본 거 아니잖아. 어?
세 번,
세 번도 있고 또, 두 번도 있고 또, 한 번도 있고 또.
두 번, 한 번, 안 나올 수도 있고.
그치, 안 나올 수도 있지. 그래서 그 모든 경우 있죠. 모든 케이스. 한 번 나올 수도 있고요. 두 번 나올 수도 있고요. 세 번 나올 수도 있고요. 아이고, 이걸 안 썼구나. 빵 번 나올 수도 있고요. 괜찮아? 그 각각 모든 케이스마다 확률을 모두 표현하는 걸 확률 분포라고 불러요. 그냥 하나하나 다 계산해서. 됐어? 그럼 빵 번 나올 확률은 어떻게 되겠어? 동전을 세 번 던지니까 동전 하나당 두 가지씩이지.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 몇 가지? 여덟 가지.
어, 네.
됐어? 근데 앞면이 한 번도 안 나왔다는 건 뒤, 뒤, 뒤가 나왔다는 얘기잖아. 몇 가지?
네.
한 가지.
한 가지,
근데 앞면이 한 번 나온 건 팔분의 앞, 뒤, 뒤 하나 있고요. 앞, 뒤, 앞 있고요. 아이고, 미쳤구나. 뒤, 앞, 뒤. 됐어? 두 가지가 있고요. 그 다음에 뒤, 뒤, 앞 해서 몇 가지?
세 가지,
세 가지가 있는 거죠.
그 다음에 두 번 나올 확률은 팔분의 삼입니다.
삼.
이것도. 그 다음 마지막으로 세 번 나올 확률은 팔분의 앞, 앞, 앞 이렇게 나온다는 거지.
네.
몇 가지? 한 가지.
한 가지.
이게 모든 케이스에 대한 확률을 이렇게 쫙 나열한 걸 뭐라고 부르는 거야? 확률 분포라고 부르는 거야. 근데 이 확률 분포라는 걸 그럼 보면 이렇게 내가 지금 현재는 어떤 형태로 만들어냈어요? 표의 형태로 만들어냈지. 근데 이걸 표의 형태로 만들어낼 수 있는 게, 아, 우리가 어 앞면이 앞면에 대한 뭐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횟수에 대한 얘기를 하다 보니까 이 횟수는 어떤 변량이야?
알겠어.
이산적 변량이거든. 오케이? 그래서 이 횟수라는 걸 일단 첫 번째 이산적 변량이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야, 이게 약간 함수 느낌이잖아. 그럼 결국 얘를 만약에 함수라고 치자면 영 넣으면 뭐 나온다? 팔분의 일 나온다? 일 넣으면 팔분의 삼 나온다? 이 넣으면 팔분의 삼 나온다? 삼 넣으면 팔분의 일 나온다? 이렇게 뭐야? 화살로 대응시킬 수 있는 형태인 거지. 그래서 여러분들 거기 교재에 확률 분포라는 게 확률 변수 x가 갖는 값과 x의, x가 이 값을 가질 때 확률을 대응하는 관계를 확률 분포라고 부르는데 괜찮아? 거기서 말하는 대응이 이걸 얘기하는 거야. 영일 때 팔분의 일, 일일 때 팔분의 삼, 이일 때 팔분의 삼, 삼일 때 팔분의 일이지. 요런 걸 대응 관계라 부르는데 여러분들이 대응 관계라고 듣는 것보다 지금 표로 만들어진 게 어때? 조금 더 잘 와닿죠? 괜찮아? 요런 형태를 우리가 확률 분포라 부르고, 지금 여기 있는 애는 뭐야? 함수에서 약간 뭐 같은 느낌인 거야? x값 같은 느낌이죠?
네.
x가 영일 때 팔분의 일, x가 일일 때 팔분의 삼 이런, 아, 이일, 일일 때 팔분의 삼 이런 느낌. 그래서 여기 있는 위에 있는 숫자를 수학 용어로 뭐라고 부르냐면 확률 변수라고 불러요. 근데 확률 변수는 내가 방금 얘기했잖아요. 약간 뭐 같은 느낌이라고? 함수에서 x 같은 느낌이라고. 괜찮아?
네.
함수, 함수에서 뭐 같은 느낌이라고? x 같은 느낌이라고. 근데 이제 확률 분포에서는 조그만 x를 쓰진 않고요. 얘네들은 큰 x를 씁니다. large x, 대문자 x로 써요. 조그만 x 대신에. 그래서 앞으로 우리가 이런 거 만들 때 여기다가 큰 x가요, 영일 때요, 일일 때요, 이일 때요, 삼일 때요 하면서 표를 만들어낼 거다 이거야. 되십니까? 괜찮으십니까? 네. 자, 근데 여기 보면 그러면 이 횟수라는 게 지금 확률 변수인데 이 환수, 확률 변수가 하필이면 이산적 변량이면서 확률 변수인 거지. 요걸 합쳐서 우리는 뭐라고 부르냐면 이산 확률 변수라고 부르는데 나중에 여러분들은 그냥 이렇게 읽으시면 돼요. 아, 이거 확률 변수네. 괜찮아? x네. 근데 이 확률 변수가 무슨 성격이 있는 애네? 이산적인 성격이 있는 애네 하고 읽으실 수 있으면 그냥 간단합니다. 됐어요? 그리고 이산적이라는 것도 너무 어려운 얘기 아니에요. 그냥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요런 느낌. 일 회, 이 회, 삼 회, 사 회 요런 느낌. 괜찮아? 이런 애들을 뭐라고 부르는거나 이산적인 애라고 부르는구나. 요 정도만 아셔도 충분히 문제를 푸는 데는 문제가 없습니다. 괜찮나요?
자, 그 다음에 지금 내가 이걸 지금 확률을 분포, 확률의 분포를 지금 나타낸 거라고 했잖아요. 근데 하필이면 확률 분포를 뭘로 나타냈어? 이런 걸 뭐라고 불러? 이렇게 지금 만들어 놓은 걸? 판때기를.
표.
표라고 부르지? 어, 그래서 요런 애들을 수학에서는 뭐라고 부르냐면 확률 분포. 확률 분포를 나타냈으니까 확률 분포라는 이름이 붙고요. 근데 어떤 형태로 만들었습니까? 표로 만들었죠. 그래서 얘 이름이 확률 분포표입니다. 됐어? 됐냐? 좀 쓰면서 봐라. 됐니? 그 다음에 하나 더. 이게 모든 확률이라고 했잖아요. 그럼 결론은 모든 확률을 다 표기한 거지. 그럼 당연히 이 확률을 다 더하면 어떻게 해야 돼? 전체 확률을 더하는 것과 똑같아야 되겠죠? 그래서 모든 확률을 다 더하면 얼마가 나와야 되는 거야? 합은?
일.
그렇죠. 확률의 총합은 항상 그래서 얼마? 일이 나와야 되고요. 그 다음에 요 이일 때 팔분의 삼이라고 하는데 이걸 내가 그냥 이일 때 팔분의 삼 이러면 수학적인 느낌의 표기가 아니지. 그래서 얘네들을 어떻게 표기할 거냐면 얘는 확률이니까 P라는 표기를 쓸 거예요. P 하면 확률 계산해라 이 뜻이야. 됐니? 근데 얘는 확률 변수 X가 얼마일 때 확률이야? 이일 때 확률인 거지. 그래서 P large X 즉 확률 변수가 얼마일 때 확률? 이일 때 확률. 괜찮아? 그리고 그게 얼마입니다? 팔분의 삼입니다. 라고 읽을 거예요. 그럼 얘는 P large X가 삼일 때 괜찮아? 확률 변수가 얼마입니다? 팔분의 일입니다. 이렇게 읽으시면 되겠네요. 괜찮나요? 그래서 이런 표기 보면 당황하지 말고 확률 변수가 얼마일 때 확률입니다 하고 읽으시면 돼요. 괜찮아? 여기는 새 친구들이라서 이름이 좀 낯설 수 있으니까 이름 좀 쓰면서 보라는 얘기고요. 자, 그럼 여기도 볼게요. 그럼 얘네들이 결국은 다 확률인 거 인정? 그럼 확률이니까 여러분들 여기는 어떻게 쓸 거냐면 P라고 쓸 거예요. 이게 확률이란 뜻이니까. 그리고 large X가 확률 변수인데 그 large X가 영일 수도 있고 일일 수도 있고 이일 수도 있고 삼일 수도 있잖아. 그치? 그래서 뭐라고 확정되지 않았죠. 여기는 요 지점은. 그래서 거기다가는 small x라고 쓰시면 아, 이렇게 읽으시면 돼요. 확률 변수가 뭐시기일 때 확률 이렇게 읽으시면 돼요. 그래서 얘는 그 뭐시기가 일, 영일 때, 얘는 뭐시기가 일일 때, 얘는 이일 때, 얘는 삼일 때 이렇게 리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괜찮니? 음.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더 하면, 근데 확률 분포를 맨날 이렇게 표로만 나타내지는 않아요. 이 확률 분포를 식으로도 나타낼 수 있겠지.
확률 분포를 식으로도 나타낼 수 있겠죠. 근데 이게 무슨 느낌이라고 했어요? 약간 함수 느낌이라고 했잖아. 에프 영은 얘, 에프 일은 얘, 에프 삼은 얘, 뭐 이런 느낌, 함수 느낌. 괜찮아? 그래서 확률, 이 확률 분포를 식으로 나타내는 함수라고 부릅니다. 함수. 괜찮아? 근데 무슨 함수냐면 뭘 나타내는 함수이기 때문에, 확률을 나타내는 함수이기 때문에 확률, 됐어? 질량 함수라고 부르고요. 됐어? 뭐 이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확률 질량 함수는 간단하게 말하면 확률 분포를 그냥 뭘로 나타낸 걸 얘기하는 거야? 식으로 나타낸 걸 얘기하는 거야. 괜찮아? 그럼 당연히 얘도 뭘 나타내는 식이냐면 확률을 나타내는 식이기 때문에 식을 쓸 땐 이렇게 쓰셔야 돼요. P large X가 small x일 때 확률을 나타내는 거니까 확률은 하고 식이 시작이 되면 되고 있고요. 얘는 지금 분모가 다 팔인 거 인정? 자, 얘가 왜 일이야? 세 개 중에서 앞면이 몇 개 있으니까? 한 개 있으니까 일인 거야. 맞아? 얘는 왜 삼이야? 세 개 중에서 앞면이 한 개가 있으니까 일인, 삼인 거야. 얘는 세 개 중에 앞면이 두 개니까. 맞아? 얘는 세 개 중에서 앞면이 세 개가 다니까. 아, 그럼 얘는 세 개 중에서 앞면이 몇 개란 뜻인 거예요? 식으로 만들 때는 세 개 중에서 지금 앞면이 몇 개? 엑스개잖아, 그치? 여기다가 x 채워넣으시면 이게 뭐가 돼? 함수식이 됩니다. 그래서 얘는 뭐라 불러? 확률 질량 함수라 부르는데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문제가 확률 질량 함수를 구하라는 문제는 그렇게 자주 내지는 않습니다. 우리는 주로 저 표 가지고 놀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식이 있으면 어떤 걸 만들 줄 알면 돼? 저 표를 만드실 줄 알면 될 것 같아요. 괜찮나요? 괜찮으십니까? 자, 그러면 두 번째, 아, 잠깐 페이지 좀 잠깐 볼까요? 그러면 거기 삼백육십삼 번입니다. 삼백육십삼 번. 자, 동전 세 개, 아, 이거 하필 내가 이걸 했구나. 동전 세 개를 던질 때 앞면이 나오는 동전의 개수를 x라고 하기로 했대. 괜찮아? 그럼 x가 될 수 있는 건 영, 일, 이, 삼. 그 밑에 있는 건 자유투를 다섯 번 시도하여 도전해, 시도하여 성공한 횟수는 몇 번, 몇 번, 몇 번, 몇 번?
일, 이, 삼, 사, 오,
아, 하나가 없어.
영,
영. 됐어? 그래서 표 만들 때 변수가 영, 일, 이, 삼, 사, 오로 구성을 하면 된다는 얘기야. 그 다음에 한 개의 주사위를 던질 때 나올 수 있는 눈의 수는?
일, 이, 삼, 사, 오, 육.
어, 뭐 어렵지 않죠. 그래서 확률 변수가 뭔지가 정해지는지를, 뭔지를 잘 읽고 일단 표를 구성을 하시면 되는 거야. 괜찮니? 자, 그 다음에 에, 삼백육십칠 번. 자, 확률, 변, 확률 변수 x의 확률 분포를 표처럼 나타냈대요. 괜찮니? 그럼 p large x는 이라고 되어 있는 거 보여요? 그럼 이일 때 확률이지? 얼마야?
삼분의 일.
음, 뭐 별거 없어요. 읽을 줄만 알면 됩니다. 괜찮나요? 자, 그 다음에 옆에 표를 보니까 이것도 그래프로 나타냈네요. 그래프. 그럼 x가 삼일 때 확률은?
일분의 일.
음, 뭐 써있는 거 읽으시면 됩니다. 뭐 하나도 어려울 게 없겠죠. 자, 삼백육십구 번 표 만드는 거 해보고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됐나요? 네, 삼백육십구 번. 자, 이제 뭐 개략적인 설명은 다 끝났으니까 우리가 이제 삼백육십구 번 같은 문제를 보면 일단 여러분 이것도 좀 봐주시기 바랍니다. 확률 변수 x가 뭔지부터 빨리 찾으시는 게 제일 중요해요. 왜냐면 표를 만들려면 확률 변수가 필요하거든. 됐어? 그럼 확률 변수가 뭐라고 써있어요, 여기는?
X.
아니, 그러니까 x가 뭐냐고. 그 설명이 있어야 있잖아.
사의 배수인 눈이 나오는 횟수.
그렇죠. x는 삼의 배수의 횟수 아니야?
네.
근데 이게 몇 번 던져?
두 번이요.
그럼 횟수가 몇 번 나오겠어? 삼의 배수가 몇 번 나오겠니?
두 번.
두 번 나올 수도 있고요.
한 번 나올 수 한 번 더 나올 수 있고.
또 그렇죠. 그러니까 빵 번, 한 번, 두 번 해서 모든 확률 변수들을 다 찾으셔야 된다 이거야. 표 만들 때. 알겠니? 그리고 여기는 그에 대한 확률을 쓰면 되는 거지. 확률 변수가 영일 때 확률은 삼의 배수가 한 번도 나온다, 안 나온다? 안 나온다.
안 나온다.
괜찮니? 그럼 세 번 중에서 삼의 배수가 몇 번 나온다? 빵 번 나온다 아니야? 삼의 배수가 나올 확률은 얼마예요? 육분의 삼의 배수가 뭐가 있냐? 삼이랑 육 두 개잖아, 그치?
이. 삼분의 일.
어. 그럼 삼분의 일이 몇 번? 빵 번?
빵 번.
대신에 남은 세 번은 다 삼의 배수가 안 나와야겠네?
네.
삼분의 이가 몇 번? 세 번.
세 번.
괜찮아? 어, 오늘 배운 독립시행으로도 계산이 되네. 아니면 그냥 이렇게 하셔도 돼요. 삼의 배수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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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엑스, 엑스, 엑스 이렇게 푸셔도 크게 문제는 없지만 이렇게 계산하시는 게 아마 조금 더 빠를 거예요.
없어요.
연습도 되고. 되니? 그래서 얘는 계산하니까 얼마야? 이십칠분의 팔. 이렇게 계산해서 여기다 채워놓으시면 되는 거예요. 이십칠분의 팔. 됐어요? 자, 피엑스는 아, 얘 잠깐만 미안하다. 이거 한 두 번밖에 안 던지는구나. 죄송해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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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예요. 제곱 두 번만 나오면 되네요. 이씨 영입니다. 미안해요. 나 세 번인 줄 알았어. 미안합니다. 지우세요. 두 번입니다. 두 번. 그 계산하면 이십구분의 사.
야, 이 두 번이면 그냥 해도 되겠다, 그치? 삼의 배수 안 나와요? 안 나와요. 괜찮아? 안 나올 확률이 삼분의 이, 삼분의 이잖아, 그치? 그러니까 삼분의 이에 제곱해도 되고요. 자, 앞면 삼의 배수가 한 번 나올 확률은 두 번 중에 몇 번? 한 번 삼의 배수가 나오는 거지? 삼의 배수가 나올 확률이 삼분의 일이고요. 안 나올 확률은 삼분의 이니까 됐어? 구분의 어? 얘도 사네 하필이면 이, 구, 이니까 됐어? 그 다음 마지막으로 한 번도 안 나올 확률은? 아, 두 번 나올 확률은? 두 번 중에서 두 번 다 나오면 되는 거죠? 앞면이 나올 확률이 삼분의 일인데 그게 두 번. 그러면 안 나올 확률은 뭐 의미는 없지만 쓸게요. 빵 번. 어차피 일이라서 의미는 없습니다. 그래서 구분의 일이 되겠죠. 이렇게 채워넣으시면 끝. 이렇게 표 만들기까지 연습을 하면 다음 시간에 우리가 할 일이다 이거예요.
아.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새해 잘 보내시고 전에도 말했지만 토요일은 하루 쉬시는데 일요일은 정규 수업을 진행합니다. 그래서 일요일에 늦지 말고 꼭 오시고 숙제도 좀 해서 오고 이제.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